안녕하세요. 반포 잠원으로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봐야 하는 채널 리버뷰TV입니다. 오늘은 25년 12월 첫째 주 반포 잠원 지역의 추천 매물에 대해 반포 잠원의 전문가 실장님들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동화 26평은 반포역 초역세권이라는 교통 편리성이 장점인 단지로 현재 8억 초 중반의 전세 매물이 있습니다. 준신축 단지인 신반포 자이는 교통뿐 아니라 주변 편의시설로의 접근성이 좋아 선호되는 단지인데 26평 14억대로 전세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메이플 자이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새 아파트라는 장점으로 가격이 꾸준히 상승해서 25평 전세 시는 15억, 16억 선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강력 추천드리는 재건축 추진 중에 있는 한신 20차 초급매 매물이 있습니다. 49평으로 대지 지분이 크고 조합원 승계가 가능합니다. 매도 희망가는 40억대 초반입니다. 롯데 갤럭시 2차 46평대와 50평대 역시 매매가 40억대 초반 매물이 있습니다. 래미안 신반포 리버센트 52평형 매매가 50억대 초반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축급 매물로 대형 평수 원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많고 전세 매물로는 20억대 초반 매물과 한강뷰가 보이는 고층 매물이 반전세로 있습니다.
그린 아파트의 귀한 전세 매물입니다. 34평 방 3개 화장실 2개 매물이며 11억에서 11억 5천에 거래 가능합니다. 사계절 인기단지 동아아파트입니다. 32평 전세 매물이 11억 5천에서 12억 선에서 나와 있으며 상시 지복이 가능합니다. 래미안 퍼스트지 상가동 34평 전세 매물이 18억에서 18억 5천에 나와 있으며 반포힐스테이트 35평 귀한 전세 매물이 17억 선에 진행 가능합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추천 매물이 나올지 기대해 주십시오. 더 많은 비공개 정보는 담당 실장님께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친절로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